기뻐하신 줄 내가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1번, 2번 이렇게 표시했어요. 그죠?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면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 답이 나와요. 그죠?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신 하나님이에요. 감찰하신 하나님, 감찰하신 하나님. 그리고 하나님은 정직한 마음을 기뻐하신대요. 그래서 다윗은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기쁘게 이 모든 것을 드렸다는 거예요. 하나님, 내가 어떻게 드린가 하나님이 저를 감찰하셨을 것입니다. 하나님, 저에게 이것을 거짓되거나 포장해서 드린 것이 아니라 내 있는 마음 그대로를 기쁘게 드리는 거 하나님 보셨을 것입니다. 이제 내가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나도 보고 있으니 하나님 너무 기쁩니다. 내가 이렇게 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 하나님 기뻐했는데 나도 지금 이 백성들이 자원함으로 드리는 것을 보니 내가 심히 기쁩니다.